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있고요. F알파가 무언지 구해달래. 그리고 여기 원점 대칭이란 말이 있어. 자, 그러면 원점 대칭은 원점 대칭 우리가 처음 배운 원점 대칭 함수가 일 차 함수입니다. y는 x, 정비례. 따라서 원점 대칭인 경우는 우리가 어, 무엇을 알아야 하냐면 차수가 홀수 차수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거란 걸 알죠. 그렇지? 자, 그래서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a에 x의 이엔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bx 이엔 마이너스 이, 자, 이런 형태라고 생각을 하자. 마이너스 일 이렇게 어, 일단 이렇게 두는 거야. a는 양수다. 그리고 n은 자연수. 이렇게 둘 수 있죠. 자, 그리고 나서 밑에를 보면 굉장히 복잡한데 integral에서 저 f를 끄집어내야 하니까 미분을 하면 얘 fx, fx, f'x. 자, 미분을 하니까 육 내려와서 이십칠, x의 오제곱, 십오, x의 세제곱, 이에이, x 플러스 어, 이렇게 되네요. 자, a를 못 쓰네요. 여기 a가 있어서 이거 k라고 할게요. 아이쿠. 얘를 k라고 두고 또 a가 아니라 k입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조금 더 확인을 해보자. 그러면 자, 에프엑스는 몇 차입니까? 에프엑스는 이엔 플러스 일 차지. 그래서 최고차항만 볼 거야. k 곱하 케이엑스의 이엔 플러스 일 이런 형태죠. 자, 그럼 에프엑스도 k x의 이엔 플러스 일일 거고요. 그 다음 f prime은 누구야? 요거 미분한 거니까 최고차항만 본다면 이엔 플러스 일 k에 x의 이엔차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차수들은 어떻게 됩니까? 결국엔 사엔 플러스 일이 되죠. 음. 그게 누구랑 같아야 돼? 여기 오랑 같아야죠. 오 차. 그치? 얘가 오랑 같다. 따라서 n은 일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요. 자, 두 번째 여기 계수를 보면 이엔 플러스 일에다가 k의 제곱인데 n이 일이니까 삼 케이 제곱이고 그 녀석은 또 누구랑 같아야 돼? 이십칠과 같아야겠죠? 음. 그래서 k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뿔마 삼인데 양수니까. 자, 그러면 에프엑스가 n이 일이었으니까 세제곱이고 음, 요 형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음. 홀수 차수만 있어야 한다고 상수항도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A, A 값도 찾아야 돼. 자, 그럼 얘를, 얘를 우리가 요 A를 찾아야 하니까 어, 여기에다가 적용을 해봅시다. 여기에다가 음, 그냥 숫자를 하나를 대입을 해보죠. 그러면 요 f prime x는 어떻게 됩니까? 구 엑스 제곱 플러스 b가 되죠? 음. 그래서 요 두 개를, 음, 이 두 식하고 요 녀석을 이용해서 우리가 나머지 변수들을 찾을 거야. 일단은 이를 대입해 봅시다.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에프 일 플러스 여기 묶어버립시다. 얘가 에프엑스, 에프엑스니까 여기가 이렇게 묶이겠지. 일 플러스 f prime x 이렇게. 그래서 여기다 일을 대입했다고 하면 일 플러스 f prime 일 이렇게 될 거고, 여기 일 대입하면 이십칠, 십오 플러스 이에이가 될 거야. 자, 그럼 에프 원은 뭔가요? 삼 플러스 b죠. 그 다음에 f prime 일은 뭐야? 여기다 일 대입하면 구 플러스 b입니다. 그래서 사십이 플러스 이에이가 되죠. 어, 좀 복잡하네요. 그죠? 음, 그러면 어, 물론 이렇게 해서 수치 대입하셔도 되는데 그냥 계수 비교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연립 방식이 쉽진 않네요. 자, 그러면 에프엑스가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였고요. 그 다음에 일 플러스 f prime이니까 구 엑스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일입니다.
자, 그리고 얘가 이십칠 엑스의 오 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이렇게 된 거죠. 그럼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건 요 a니까 일 차항 계수만 한번 확인해 보자. 그러면 요 bx하고 얘네들이 곱해서 일 차를 만들겠지? 그래서 b에 b 플러스 일, 요게 이 에이야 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제곱항을 보면 얘 제곱항 못 만들고 얘가 제곱항을 만들어내죠. 그죠? 이쪽에서 넣었고. 그리고 보면 b제곱, x제곱이 아니구나. 쏘리. x제곱은 누가 만들어낸다고 그랬죠? 얘 못 만들고, 얘 못 만들고, 얘도 못 만들고, 못 만들고. 어, 못 만드네요. 그러면 세제곱 만들자. 어, 당연하지. 홀수차수만 있으니까 안 만들어지죠. 자, 그럼 세제곱은 얘가 만들고 얘가 만들죠. 이렇게 두 개가. 그러면 구 비 세제곱이죠. 그 다음에 여기 삼의 b 플러스 일. 얘도 세제곱을 만들지? 근데 여기 세제곱 보니까 몇이야? 십오죠. 이걸 갖고 이제 우리가 어, 남은 변수들을 찾읍시다. 자, 그럼 여기서 여기 삼 비죠. 그러면 십이 비. 얘 삼 넘어가서 십이야. 그래서 b가 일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럼 얘가 이. 그죠? 그럼 a는 일이네. 네, a, b 다 찾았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찾는 거에 뭔지 보면 a를 찾았으니까 에프 원 찾으라는 거지? 에프 원. 그죠? 그럼 에프엑스가 요 녀석이고 일 집어넣으면 삼 플러스 b인데 b가 일이라고 그랬으니까 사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. 정답은 사입니다.